네, 안녕하세요. 강팀장 보고서입니다. 실손의료비 변천사 시리즈를 시작할 건데요. 2009년 이전의 의료실비, 그러니까 표준화 이전의 의료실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2009년 10월 달에 이제 의료실비가 표준화되면서 대폭 변경이 됐는데, 그 표준화 직전 2009년 9월까지 판매된 의료실비의 내용을 표준화 이전의 의료실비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2009년 8, 9월의 의료실비가 그 표준화 이전의 내용으로 가입은 되지만 3년 후 다음 갱신 때 표준화된 의료실비로 개정된다는 얘기는 있었는데, 이때 사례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 이후에 이제 실제로 뭐 그렇게 됐겠지만 그렇게 눈으로 본 사례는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정도로 이제 언급을 하고요. 표준화 이전에는 이제 질병 입통원하고 상해 입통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없어진 상해 의료비라는 형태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의료실비 이제 이 당시의 구조는 질병 부분이 이제 입원 통원, 그리고 상해 부분이 입원 통원, 뭐 이런 식으로 질병 입통원, 상해 입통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처방조제가 이제 표준화 이후에는 따로 떨어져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통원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방조제는 항목이 따로 없다. 그래서 구성은 질병 입통원, 상해 입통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부분 먼저 보면 입원의 의료비 이제 보상 한도는 최대 1억까지 100%를 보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00%라고 하는 거는 그 병원비, 실제 찍힌 병원비 전액이 아니라 거기에서 이제 보상하지 않는 내용이거나 해당이 안 되는 내용을 이렇게 좀 골라낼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처리할 수 있는 100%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후에 현행에 이르기까지 요 수치는 뭐 90%, 80%, 70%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개정이 되어 가는 거죠. 그리고 보상 한도는 아까 뭐 최대 1억까지라고 했는데 뭐 3천만 원짜리로 가입하신 분들도 있고 뭐 5천도 있었고 뭐 이러고로 이제 형태는 조금 다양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통원 부분의 보상 한도는 어떻게 되냐면 통원의 그 특징은 처방과 외래의 구분이 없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처방 조제 약값이 따로 항목이 빠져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표준화 이전 때는 처방 외래 구분 없이 합산해서 하루 통원했을 때 합산해서 30만 원 내지 50만 원까지도 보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50만 원으로 뭐 가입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그러면 당연히 이제 보험료는 조금 더 비싸게 부담을 했겠죠. 근데 통상적으로 30만 원 정도 한도로 이제 선택을 해서 가입을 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게 가입하는 경우는 뭐 10만 원 한도짜리도 있었고, 그래서 당시 보험사들이 조금 경쟁적으로 보상 한도를 계속 늘리는 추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회사는 통원 한도가 100만 원이었다고도 하는데 제가 제 눈으로 보진 못했고, 아, 이런 회사도 있더라, 이렇게 100만 원짜리 통원 한도로 가입 가능한 회사도 있더라, 뭐 이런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동일 건으로는 횟수가 30회 한도로 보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인이 달라지면 다시 또 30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본인 부담금은 어떻게 되냐면, 예, 지금하고 이제 가장 큰 다른 점 중에 하나인데, 입원의 경우에는 100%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본인 부담금이 사실상 없는 거고, 물론 여기에는 이제 그 상급병실 차액 이런 것들은 약간 규정이 또 다릅니다. 통원의 경우에는 처방을 포함해서 약값을 포함해서 5,000원만 공제하고 나머지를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진료비로 뭐 한 5,000원 나오고 약값으로 한 5,000원 나오면은 합해서 5,000원 빼고 나머지를 이제 청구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현행 제도에 비해서 본인 부담금이 굉장히 적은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상급병실 차액, 그러니까는 1인실, 2인실 이런 것들 비급여로 들어가는 병실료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병실료 차액의 50%를 보상한다고 돼 있으니까 예를 들면은 하루 뭐 상급병실료가 하루에 뭐 20만 원이다. 그러면은 50%인 하루당 10만 원씩 계산을 해서 보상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상급병실료는 어느 정도는 선택의 문제잖아요. 내가 전액 급여로 처리되는 일반 병실에 들어가도 되는데 내가 좀 개인적으로 좀 편한 어떤 목적으로 상급병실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걸 전액을 해주지는 않고 50%를 보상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1인 한도가 따로 언급이 없어요. 이때 의료실비는. 이후에는 하루에 10만 원 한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규정이 그 표준화 이전에는 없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좀 더 많이 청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인실은 2인실 병실료로 계산한다. 그러니까는 2인실 이상부터는 이제 같은 금액으로 처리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면책사항 및 뭐 재보장을 어떻게 해주냐. 요것도 이제 그 규정 시기마다 내용이 좀 다른데, 한도에 도달하면 뭐 입원 한도 1억 또는 뭐 통원 한도, 회수 한도 이런 거에 도달하면 당연히 보장이 거기서 끝나죠. 그래서 통원은 30회 한도로 끝나는 거고, 그리고 상해 입원하고 상해 통원은 같은 건으로 이제 횟수 한도가 초과를 하면 거기서 이제 보장이 끝나요. 뭐 다른 건이 아닌 이상 그 동일한 원인으로는 30회까지만 이제 보장이 끝나는데, 입원도 그렇고, 근데 질병 입원은 동일 건으로 180 이상 경과한 입원, 그러니까는 입원을 한지 186개월 이상이 이제 지나서 다시 입원한 경우에는 그 입원의 연장이 아니라 새로운 질병으로 봐서 보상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상해 쪽은 이런 규정이 없는데 질병 쪽은 이제 180일 이상 경과하면 다시 보상한다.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통원 역시 이제 30회를 다 채웠더라도 180일 이상 경과해서 다시 통원한 경우, 이제 같은 원인으로 인했을 때 그거는 이제 새로운 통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방, 치과, 항문질환 요게 요 세 가지가 요 세 가지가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의료실비에서 안 해주는 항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항목별로 구체적으로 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방 쪽은 상해 입원하고 질병 입원은 한약재 제외하고 된다고 되어 있는데 통원은 다 안 돼요. 그리고 치과는 상해에서 급여만 가능한 걸로 되어 있고 질병은 안 되고, 치질은 항문질환은 질환이니까 상해는 아예 해당 사항이 없고, 그리고 질병 쪽에서는 안 된다고 돼 있죠. 그래서 치질은 뭐 상해든 입원이든 다 안 되는 거고, 치과는 상해 급여만, 한방은 입원해서 한약재 제외하고 나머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이 부분에서 청구할 수 있는 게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자세히 보자면은 입원 같은 경우에는 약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병원 또는 의원, 그러니까 한방병원하고 한의원을 포함해서 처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원에서는. 근데 이제 여기 한방병 한의원에서는 나중에 뒤에 나오지만 한약재를 포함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비용은 이제 다 제외하고, 그리고 이제 통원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한방병원, 한의원 및 치과병원, 치과의원은 제외한다. 그러니까 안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과 진료는 질병 쪽에서는 안 되고, 이제 치과 뭐 치아 우식증, 치주질환, 뭐 충치 이런 것들은 원래는 안 되는 거고, 상해 부분에서만 급여만 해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과 질환 진료 시에 뭐 의치 비용, 뭐 치과 보철 비용 이런 것들 안 해주는데, 다만 급여로 처리되는 비용은 보상하여 드린다. 그리고 아예 건강보험 자체가 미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비급여를 말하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 대상이 아예 안 되는 경우, 교통사고, 그리고 산재사고, 폭행사고, 해외 발생 치료비 이런 것들은 아예 시작 들어가기 전부터 급여 비급여를 안 나뉘고 그냥 전액 비급여로 이렇게 처리가 되고, 그래서 그 외 건강보험에 뭐 미가입돼 있다든지 뭐 주민번호가 없다든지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겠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40%를 지급하는데, 표준화 이후에는 그 이전에는 40%지만 뭐 해외 발생 치료비 요걸 해줬었는데, 그 이후, 표준화 이후에는 요게 아예 빠집니다. 요게 아예 이제 삭제가 되고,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교통사고랑 산재가 사고 같은 경우에 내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 케이스라면 어차피 그 상대편에서 또는 뭐 산재보험에서 처리를 해주니까 내가 돈이 들어갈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돈이 들어가는 케이스가 뭐 종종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발생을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청구를 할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40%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폭행사고는 이게 그 케이스가 제가 한번 있었는데, 이게 폭행사고로 해서 다 해주는 게 아니고, 이게 쌍방 폭행인 경우에는 아예 처리가 안 되고, 일방 폭행을 당했을 경우에 그때 나의 본인 부담금이 그 내가 처리한 병원비가 있으면은 그거를 40%를 처리할 수 있다. 그리고 보상하지 않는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앞에서 조금 언급된 것 외에 보상이 안 된다고 이제 열거가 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상식적인 부분을 뭐 제외하고 뭐 자기 스스로 자해를 했거나 뭐 이런 범죄 뭐 해당이 됐거나 이런 것들 상식적인 것들은 제외하고 이제 일부 중요한 내용만 언급을 드리자면 신검, 신체검사, 접종, 그 다음에 인공유산, 불임, 출산, 제왕절개 등 관련된 것들은 이제 제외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피로, 권태, 심신허약, 그러니까는 뭐 내가 이제 피로해서 과로로 뭐 피곤해서 뭐 이런 걸로 이제 뭐 들어가는 진료비 이런 것 자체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이제 숙취 이런 것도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의치, 의족 등의 보조기구 및 재료비 이런 것들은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위생관리나 뭐 외모 개선이나 외모 관리, 그리고 뭐 비만, 그리고 성병 이런 것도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방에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한방에서 한약재는 전부 제외되고, 그리고 이제 치과는 상해 쪽에서 급여만, 질병은 뭐 치아우식증 등 이게 뭐 충치나 이런 걸로 대부분 그런 걸로 원인으로 해서 이제 진료비가 발생하는 건데, 질병 쪽에서는 아예 뭐 제외되는 거기 때문에 뭐 사실상 그렇게 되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항문 질환은 아예 제외된다. 그래서 뭐 치핵, 뭐 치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항문 질환들도 굉장히 흔한데 요때 의료실비는 아예 이게 안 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천성 뇌질환으로 분류된 것들은 이제 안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의료실비가 계속 개정되고 하면서 요 내용에 조금 변화가 있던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단서 조항이 조금씩 들어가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요걸 기초로 해서 그 이후에 변경되는 것들을 부분적으로 이제 다시 나중에 다시 다뤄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주근깨, 점, 여드름 등의 피부 질환도 외모 관리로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별다른 어떤 단서 조항이나 열애 없이 요거는 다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화 이전의 실손의료비를 정리를 해보자면 보상 한도가 굉장히 크죠. 1억까지도 가입을 할 수가 있었으니까 뭐 적게 가입하신 분도 있지만, 그리고 본인 부담금이 굉장히 적다. 이번에서는 별도로 본인 부담금이 설정이 안 돼 있고, 통원은 약값이랑 합쳐서 5,000원만 빼고 나머지를 다 해주는 30만 원까지 해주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현재에 비해서 돌려받는 보험금의 크기가 상당히 크죠. 똑같은 치료를 받고 똑같은 돈을 냈는데 이때 의료실비는 뭐 훨씬 더 많이 돌려받을 수가 있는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작은 금액도 5,000원만 넘으면 청구가 가능하다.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1, 2만 원 가지고는 청구할 수가 없죠. 뭐 그런 식으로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뭐 지금하고 다 크게 다른 것 중에 하나는 해외 발생 치료비를 40%를 해줬는데 표준화 이후에는 요 항목이 이제 빠졌다는 거. 그리고 치과 한방 항문질환은 뭐 세부적으로는 되는 케이스들이 있지만 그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되는 부분이 별로 없을 것 같다. 뭐 항문질환은 뭐 아예 안 되고 뭐 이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통원 횟수 한도가 30회로 끝나기 때문에 그 표준화 이후에 180회로 늘어난 거에 비하면 그 횟수 한도는 상당히 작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때는 3년 내지 5년 갱신으로 이제 보험료 갱신이 이제 이루어졌기 때문에 보험료 자체가 일단은 그 보상 한도가 컸기 때문에 보험료 자체가 지금보다 비쌌고, 그리고 이 갱신될 때 인상폭이 상당히 큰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표준화 이전에 의료실비를 가입하고 있는데 이게 한 두어 번 갱신하니까 보험료가 좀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뭐 부담할 수 있는 정도지만 나중에 가면 상당한 부담이 될 수는 있겠다. 이 정도로 이제 내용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상해 의료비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